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. 요한일서 삼 장 십육 절. 흔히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외워보라고 말하면 아주 큰 소리로 외웁니다. 그러나 같은 저자가 쓴 요한일서 삼 장 십육 절을 외워보세요 말하면 잠잠할 때가 많습니다. 요한복음과 요한일서 삼 장 십육 절은 성경을 요약할 수 있는 두 계명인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함께 보여주는 대표 구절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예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 건 감사하면서 암송하지만 이웃을 위해 예수님처럼 사랑해야 한다는 것을 암송하지 못한다면 반쪽 진리만 믿고 있는 것입니다. 앞으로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과 요한일서 삼 장 십육 절을 연결해서 암송해 보세요. 그리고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. 누군가를 사랑하지 않으면서도 무엇을 줄 수 있지만 누군가를 사랑하면서 무엇을 주지 않을 순 없습니다. 그리스도의 사랑이 세상으로 흘러가게 하세요. 하나님은 자신의 하나뿐인 아들을 우리를 위해 내어주셨습니다. 그 사랑을 경험할 때 우리도 다른 형제자매들을 위해 우리의 자신을 내어줄 수 있겠죠. 아멘. 그사랑교회 고상선 목사님의 사랑은 자기를 내어주는 것이다.